구피와 카디널 테트라의 면역력을 높여줄 먹이를 소개합니다. 사료 꿀조합으로 건강하게 키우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구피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프리미엄 구피사료 COMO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와 수족관 오염 방지 기능까지. 카디널 테트라에게도 좋아요. 지금 바로 23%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물생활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카디널 테트라를 위한 맛있는 아쿠아테라 사료 160g. 건강하고 예쁜 열대어를 위해 4,840원에 만나보세요. 작고 소중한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선명한 발색과 건강한 성장을 돕는 타비아 구피밀 사료. 카디널 테트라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2개에 16,930원으로 소중한 물고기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반짝이는 구피들을 위한 특별한 선택. 그로비타 사료. 건강한 성장을 돕고 활기찬 움직임을 선사합니다. 카디널 테트라를 비롯한 다양한 열대어에게도 훌륭한 영양 공급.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열대어와 관상어를 위한 테트라민 1L 대용량 사료. 카디널 테트라에게도 좋아요. 32% 할인된 22,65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물고기를 위해.